무기. 여러분, 여기 식자로 읽으면 이 뜻이 안 맞습니다. 무기지지입니다. 무기지지. 예. 학이불념, 회인불권, 하유의아제일이요. 이런 얘기네요. 뭐 너무나 유명한 글이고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. 아주 훌륭해서 한번 다시 한번 써봅니다. 공자님 얘기죠. 우리 선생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우리 보고 묵묵히, 묵묵히, 그죠? 묵묵히 보면 뭡니까? 까만, 까만 밤에 개가 조용하게, 그죠? 울음소리 안 내듯이, 예, 이게 묵이네요. 묵중하게, 이런 말 되겠습니다. 묵묵히. 지는 새기고 기억한다, 이 말입니다. 새기고 한다. 알식자가 아니고, 묵묵히 내 거로 기억해 가고, 안다 단다 외고 달고 할 필요도 없고, 들어가면 내 것만 되면 되잖아. 내가 쓸 때 쓰면 되잖아. 그죠? 이제 막 들어가서 목구멍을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뭡니까? 팍 외고 펴는 사람이잖아. 뭐, 그걸 우리 촌에서 보면 빈양철 소리 많다 이런 소리 하거든. 빈양철이, 빈양철통이, 응? 응. 뜯으면 소리 많이 나잖아. 그게 뭐, 살이 많이 당기면 소리 많이 안 나잖아. 아마 학생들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우리 그 공자님께서 묵묵하게. 저놈은 떠들든 말든 저놈이 자든 말든 니는, 응? 배운 거 착, 네 안에 새겨. 응. 응. 무기지지하고 학이불념하고 또 내일 또 배우면 그걸 아이고 내일 왜 또 해? 어제 많이 했는데 이러지 말고 절대 배운 걸 싫어하면 안 돼. 요즘 말로는 배워야 돈이 돼. 배워야 왕후장상이 돼. 예. 재벌도 되고 권력도 지어. 지금까지 배운 거 없는데 뭐 해? 그죠? 배워야 돼. 예. 우리가 흔히 그러죠. 배우지 않으면 세상을 모르잖아.
그죠? 배워야 돼. 뭐, 카톡 하는 것도 배워야 돼. 예. 뭐, 문자 이것도 배워야 돼. 예. 뭐, 나이 들었다고 내팽개치면 안 돼. 배워야 돼. 뭐든지 배워야 돼. 절대 배우기를 주저한다든가 배우기를 싫어서는 안 된다. 뭐, 우리 지금 시사주역 TV는 나이 든 사람이 많이 보신다고 그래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이 들수록 배우는 거를 뭡니까? 두려워한다든가 게을리하면 안 되겠습니다. 그죠? 배우기를 실증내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해이불거이라. 그리고 어제 내처럼 아래께 내처럼 그런 사람들을 자꾸 물으면 가르쳐줘야 된다. 길 물으면 가르쳐줘야 된다. 가르칠 회자죠. 그게 뭡니까? 엄마 마음을 가지고 엄마처럼 뭡니까? 말을, 그죠? 부드럽게 가르쳐준다. 짜증내고 성질내고 하는 게 아니고, 그것도 모르고 바보야 무식하게 이런 게 아니고, 그죠? 엄마는 그러지 않잖아. 그죠? 그래서 엄마처럼 넉넉하게, 예, 소위 남들에게도 가르쳐주는 거를 게을리 해서는 안 된다. 뭐, 이 말이 너무 쉬운 말이잖아. 공자님은 절대 어려운 말 안 한다고 그러잖아. 주역 빼놓고는. 근데 사실 주역은 어려워. 그렇지만 주역까지 공부해야 돼. 하늘 끝까지 갔는데 1mm만 탁 올라가면 되는데 1mm 못 가면 하늘 끝 못 닿는다, 이가. 동양강의 끝은 주역이라. 세상 공부해서 뭡니까? 길흉을 알아야 될 거 아이가. 길흉을. 내가 이 길로 가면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알아야 될까? 이건 주역까지 공부해야 된다는 거라. 지금 이건 뭡니까? 우리 학생들, 아직 배우고 있는 학생들에게 얘기합니다. 남한테, 남이 물으면 남한테 소위 가르치는 것을 주저해서는 안 된다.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. 부지런히, 그것도 부지런히 가르쳐야 된다. 이런 거 빼놓고, 이런 지금 있는 거, 내가 묵묵히 내 공부를 내가 익혀가는 거, 기억해가는 거, 남이 못 훔쳐가도록, 설렁 해놓으면 빼나가 보잖아. 꼭 새겨 이어놓는다 이 말이야. 그리고 뭡니까? 오늘 또 내일 또 계속 배워야 된다. 언제 우리가 배움을 마친다고? <laughs> 유명한 말이 있잖아. 예, 그죠?
우리가 죽으면 관을 쓰잖아. 관을 입잖아. 관 속에 들어가잖아. 관에 문 닫기 전에는 뭡니까? 배움을 씻으면 안 돼. 배워야 돼. 뭐라카든 배워야 돼. 막 길을 가면서도 배우고 뭡니까? 어? 똥 누면서도 배워야 돼. 예. 공부해야지. 그죠? 이런 일 빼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겠노? 나에게 내가 이런 일 빼놓고는 뭘 내가 너한테 자랑할 수 있겠노? 나는 묵묵히 공부한다. 나는 오늘도 내일도 공부한다. 남이 물으면 절대 내가 싫증내고 짜증내고, 깨름없이 나도 내가 어제 몰랐던 그 사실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남한테 알려준다. 참 대단하죠. 그래서 논어는 참 천년만년 공부해도 좋은 공부를 하죠. 이런 얘기가 이 안에 있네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논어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묵묵히 공부를 하면, 이건 이제 묵지라고 그럽니다. 밑에 묵지, 묵지하면 이제 자득한다. 자득. 예, 자득한다입니다. 내 스스로 깨달음을 얻는다 이랍니다. 그 다음 뭡니까? 학이불념 또는 뭡니까? 회인불건 하는 거는 무슨 뜻이겠죠? 내 배움을 실증 안 내고 남 가르치는 걸 게으리하지 않는다 하는 겁니까? 남하고 같이 뭡니까? 타인에게도 그것을 같이 가자고 동득하자 하는 거예요. 같이 가자. 같이 가야 된다. 내만 열 놓고 스물 놓는데 다른 사람 동네 아무도 안 놓는다. 그럼 동네가 안 되잖아. 응? 우리가 다 결혼해서 아이 둘 셋은 다 놓자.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이런 뜻이죠. 내만 알고 내만 하는 공부가 아니고 더불어 하는 공부가 돼야 된다. 그래서 뭡니까? 내가 부지런히 해서 내가 뭡니까? 게으름 없이 남에게도 전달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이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.